어, 맞다. 이거 뽑아야 돼요. 오. 이번에 해방된 아몽우주 진이랑 미니 신화 창조자 조이, 미니 케이디에이 세라핀 이렇게 나왔고요. 그리고 프레스티지 이즈리얼은 뽑는 게 없나요? 원래? 아, 프레스티지는 원래 없어. 영 점 영일 퍼센트로 여기서 나오긴 나와. 아니? 영 점 영일로 우주진을 뽑다가 이즈리얼도 뽑을 수 있는 거라고? 너무 혜자잖아. <laughs> 저는 뭐지, 이번에 진 처형 모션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원래 이거 해방된 그 길쭉이 시리즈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이번에 진은 솔직히 좀 너무 멋있더라고. 제가 진을 또 좋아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확실히 이번 거 좀 어, 깐진하고 멋있더라. 그래서 이 친구는 한번 뽑아보도록 할까요? 얼마를 지르면 뽑을 수 있을까? 신화 메달이 단 하나도 안 나온다 치면 백이십 뽑을 해야 돼. 아, 일단은 육십 면을 좀 해볼까요? 삼천 개면 얼마야? 삼천 개면 만 천칠백 알피. 어, 생각보다 할만한데? <laughs> 어, 이십만 원 조금 안 되는 것 같은데요? 어, 할만한 것 같은데요? 어, 어라? <laughs> 아, 미국물 드셨네. <laughs> 아닙니다. 오케이, 가자. 주황색 떠야 돼요. 슛. 아, 아. 아니, 토큰도 안 나왔네. 아니, 십 연차는 솔직히 조금, 조금 욕심이었고. 아직 돈 많아, 돈 많아. 괜찮아. 아직 많아. 어. 아, 다 수, 다 수정이야. 그리고, 아니, 뭐 다 중복이야. 아, 잠깐만. 좀 약간 쎄하다, 살짝.
아버지께서는 알고 계셨다. 광고비를 줘봤자.
<laughs> tft 광고했다고 지금 광고비 다 실수하는 거 아니죠? 아버지. 음, 얘 뭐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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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떴다, 하나 떴다, 하나 떴다, 하나 떴다, 하나 떴다, 하나 떴다. 어, 그래도 하나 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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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어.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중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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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복. 아이, 다 수정이야. 업적 보상 한 개. 이게 아닌데, <laughs> 이게 아닌데. 어, 벌써 십삼만 원 충전한 거 다 썼는데. 아, 아, 제발 지금이라도 나오면 진짜 용서해줌. 근데 뭘 용서하죠? 어, 아, 왜 안 뜨냐고요! 아, 에바임! 어, 토큰도 안 뜨네. 아니. 야, 조졌다, 조졌다, 조졌다. <laughs> 메달 일곱 개밖에 없어. 메달 일곱 개밖에 없어, 일곱 개밖에 없어. 잠깐만, 다섯 개 더 있어야 돼. 아니, 육십 연 뽑을 동안 토큰도 하나도 안 나온 거 실화야? 한 개 나왔어, 한 개. 아, 초록이야. <laughs> 토큰 줘. 오, 토큰 줬다, 토큰 줬다. 그래도 토큰 나왔다. 아, 근데 그래도 결국엔 천장을 쳐야 펑펑 효과까지 찰 수 있는데? 슛. 어.
오, 메달 하나 나왔당. 와, 메달 두 개 나왔어. 메달 두 개 나왔어. 메달 두 개 나왔어. 어, 메달 두 개 나왔어. 메달 두 개 나왔어, 얘들아. 메달 두 개 나왔어. 근데 어차피 우리 이거 두 개짜리 받아야 되니까 우리 한 번만 더 하자. 아,
나나님 방송 보면 같이 머리 실시간으로 깨지는 느낌 나요.
이렇게 맞습니다. 여러분도 깨지고 있는 거예요, 지금. 여러분도 지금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는 거예요. 자, 님들 저 우주 진 뽑습니다. 자, 보세요, 님들. <laughs> 얍. 아, 아 뭐야. 아, 짜치기 이런 거 뜨네. 와. 와, 공짜로 뽑았어. 와, <laughs> 해방된 암흑우주진.
롤체의 꾸야.
오. 오, 멋져, 멋져. 어, 조우자도 있어. 탐켄치다. 어, 나 왜 이렇게 커, 근데? <laughs> 야, 이거 진짜 해방된 애들은 진짜 크구나. 일단 한번 좀 해볼까요? 오. 이게 컨트롤 일이고, 컨트롤 이. 오, 컨트롤 이는 누를 때마다 총을 쏴. 오, 이, 삼, 사 타 모션도 있어. 우와, 대박이다. 컨트롤 삼. 오, 커튼콜 인사하는 느낌. 컨트롤 사는 박수를 치고요. 박수 연타도 가능하다고? 오, 그러네. 그래서 무슨 덱이 좋은가요? 사 점 오에서. 네, 옛날 버전 거의 그대로 들고 왔고 약간 달라진 게 있어요. 이렇게 증강도 생겨가지고 무난띠하게 끈질긴 연구 가고요. 다리우스가 몇이죠? 와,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<laughs> 적응 안 된다. 왕, 이렇게 나와서 같이 싸워줘요. 오오오오 오오오. 야, <laughs> 펑펑 효과 뭐냐? 좀 괜찮은데요? 완전? 어, 조이다, 조이다. 야, 근데 확실히 조이랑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 이질감 들긴 한다. 이게 같은, <laughs> 이게 같은 한 게임에서 나오는 사람이냐? 오, 데리우스 나왔어. 아, 근데 데리우스가, 아, 아니지. 나중에 선받자는 또 따로 나올 수 있는 거잖아. 선받자 아직 삼 코 선받자는 안 나오는 타이밍. 좋아, 일단 실내 가서 다리우스를 열심히 찾아봅시다. 다리우스랑 다리 선받자. 음, 어, 아. 마법 주사위. 유튜버 주사위 고! 오, 육 나왔어! 와, 육 나왔어! 아. 아니, 검 네 개 줬잖아, 뭐야. <laughs> 넘치는 검 뭐야. 아이. 일단 다리 들어가시고. 아니, 근데 검이 너무 많아요. 아, 판도라 나오면 개꿀인데. 다음 증강까지 그럼 좀 볼까? 어차피 칠렙 롤 좀 칠 거니까. 어, 일단 칠렙이야, 나. 어, 이번에 선받자 찾아야겠는데요? 어, 괜찮아. 꼴찌지만 괜찮아. 반등하면 돼. 처형 모션? 아, 그럼 그럼 볼 수 있지, 볼 수 있지. 좀만 기다려봐. 첫 판이라 좀 적응이 안 돼서 그래.
아, 아, 아. 아, 어, 시비르. 좀만 더 기다려봐. <laughs> 어, 좀만 더 기다려봐. 언젠간 될 거야. 어, 칼 개 많아, 지금. 뭐 수은 만들어줄까? 오케이, 수은. 오, 좀 뛴다, 뛴다. 살짝씩 점프하셔. 오늘 내가 일 등 이겼어! 뭐야! 일 등 이겼어, 일 등 이겼어, 일 등 이겼어! 아, 뭐야, 별거, 아, 아니네. 아, 아, 셋. 어, 아, 아, 갈리오가 좀 세네. <laughs> 찍어! 찍어! 그렇지! 찍, 찍어! 그렇지! 일 등 이겼어, 일 등 이겼어. 그렇지! 일 등 이겼어, 일 등 이겼어. 아, 광신도 별거 없네. 우와, 다리우스 첫 번째 나왔다! <laughs> 이러면 학살자 저게 나왔으니까 제드 같은 찌끄레기를 이제 빼도 되는 거잖아, 그지? 치명타 터뜨려야 돼서 오케이, 오케이. 오, 유물 네 개. 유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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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물. 유물 못 참치. 뭐가 좋아, 뭐가 좋아. 뭐가 좋아, 뭐가 좋아. 슈팔보? 슈팔? 오케이. 너 일단 써봐. 애들이 좋대. 잠깐만, 아까 트린이랑 제드. 어, 일단 육학살자는 됐어. 다리우스, 오케이. 찍어, 그렇지. 찍어, 그렇지. 찍어, 그렇지. 어, 피가, 아! <laughs> 이상하다. 이게 아닌데. 삼성각을 좀 보자. 다리우스 올라프. 다리우스. 하나 남았지? 어, nice, nice, nice. 일단 나왔고. 자, 그러면은 우리 이제 템을 좀 어떻게 좀, 그러니까 템이 <laughs> 너무 놀아요. 우리 이거 재조합이라도 좀 해야 될 것 같아. 오, 야, 근데 다리우스가, 어우, 다 찍어, 다 찍어. 다리우스가 다 찍어, 다 찍어. 음, 돌려버렸. 아, 아, 걔 거지 같은 거 나왔네. 슛. 아, 거지 같은 거 나왔네. 일단 렙업을 좀 올라가 봅시다. 네. 두 개, 두 개 필요하네. 어, 잘 찍어, 잘 찍어. 찍어! 찍어! 그렇지. 찍어! 그렇지! 찍어! 그렇지!
와! 와! 지렸다! 와! 아니, 처형신 진짜 너무 멋있다. 와. 찍어, 그렇지. 어이, 좋아, 좋아, 좋아. 오, 나 연승 중인데? 어, 이거? 좀 일 등각 볼 수 있을지도? 엎치고. 음. 어, 어, 트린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오, 와, 미라! 미라짱! 널 기다렸어. 미라짱! 널 기다렸어. 널 위한 아이템 준비해놨다고. 좋았어, 가자! 미라행 어디 갔죠? 오, 그렇게, 오, 그렇게 들어가도 괜찮은 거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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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라엠 뭐 아무것도 안 하는데? 어, <laughs> 아니, 미라엠, 미라엠 뭐야? 아이, 아무것도 안 하고 죽으면 어떡해. 하지만 우리 데리우스가 찍어! 그렇지! 찍어! 그렇지! 데리우스가 찍어주면 된다고. 맞다, 맞다. 그런 게 있었지. 어, 세트다. 어, 이번에 제가 또 세트를 그렸어라죠. 상현. 상현 넣어줄까? 템. 어, 이온이다. 찍어. 어, 뭐, 어, 어, 다리우스님 왜 이렇게, 어, 다리우스님 왜 이렇게 방황하세요? 찍어. 아니, 다리우스님 추팔보가, 어, 그래도 이겼네? 어, 그래도 이겼어요. 뭘 가져가면 좋을까? 일, 이 등이에요, 지금. 이 녀석 왜 이렇게 세지? 구광신도? 구광신도가 꽤 센가봐. 아, 뭐 먹으면 좋을까? 어, 얘 수은 먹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? 내 거야. <laughs> 어, 이 녀석 수은을 먹고 싶어하는 움직임을 봤어. 내가 먹도록 하겠어. 오, 질리언. 얘가 한번 부활시켜주는 그거 아닌가? 너 빼고 이렇게 놔자. 뭘 좀 치고. 오, 사미라. 오, 요네 이성. 어, 근데 방금 리신 선지자 떴었는데. 직스 일 티어 기원? 그럴 일은 없다. <laughs> 그럴 일은 없다. 찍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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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이십만 원의 값어치. 오, 미라장. 이성 됐고, 어, 세또. 다 다음 턴이면 끝나겠는데? 여긴 질리언 이성이다. 근데, 야, 뒷라인 은근 잘 파고들어. 아, 근데 다리우스 또, 또, 또 얼타, 또 얼타. 또 아무것도 안 해, 이 녀석. 어, 그치만, 이겼고요. 아니, 왜 이렇게 세지, 진짜? 아니, 사미라 딜 만 이천이야. 그래도 딜 다 잘한다. 어, 트린 하나만 있으면은 삼성이야. 나 좀 재능 있는 듯. 예. 첫 판만에 일 등이라니. 덱 파워가 그냥 뭐 긴장감도 안, 되, 안 드는데요? 음, 음, 음.
아, 하나가 안 뜨네. 아, 뭐야! 아, 노잼 서렌! 아, 약자들은 이것도 못 버티는구나. 아, 정말. 요 정도 해야 이제 또, 어? tft 광고도 하고 그러는 겁니다, 여러분. 아셨나요? <laughs> 음, 재밌네요. 야수의 축제, 부활. 좀 옛날 생각나면서 좀 재밌었습니다. 추억의 널뛰기 다리우스. 재밌었다. 다시 십삼 시즌으로.